이렇게 생식으로 먹기도 하고 쌀밥 지을 때 한 바퀴 둘러 밥 지으면 혈당이 오르는 걸 막아주고 샐러드에도 뿌려 먹고 요리에도 매일매일 사용하는 오일, 어떤 걸 사용하고 계세요? 저는 종류가 다채로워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한 라투랑겔 오일로 정착했어요. 그 중에서도 이 올리브 오일은 백 퍼센트 유기농 인증 오일이에요. 프랑스 오일 장인이 백오십 년 이상 유지해온 전통 방식 그대로 최상의 오일을 만들어내요. 고품질의 오일을 위해 조기 수확한 단일 품종 햇 올리브만을 수확해 두 시간 이내 냉압착 저온 추출을 해요. 산도가 낮아 발화점이 높기 때문에 볶음 요리나 구이 요리에도 사용이 가능해요. 오일의 신선함 유지를 위해서 캔 패키지를 사용했어요. 아이허브 아마존에서도 베스트셀러 일 위. 스프레이 타입은 물론 피스타치오 오일, 바질 오일, 월넛 오일, 화이트 트러플 오일, 갈릭 오일 등 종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프리미엄 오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